에, 페이지 사십육 페이지 어, 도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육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 가운데에 있는 육십사에 육십사 정사각형을 보조선을 먼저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색상은 빨간색으로 어, 지정하면 됩니다. 라인 명령어 치시고 L 엔터, 그 다음 한 점 찍고, 자, 집게 모드로 현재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향 가르쳐 주시고 거리값 육십사 엔터, 그 다음에 육십사 엔터, 육십사 엔터, 육십사 엔터. 방향을 가리키시면서 직경값, 거리값을 넣, 아, 직경값, 거리값을 넣어주시는 게 주 포인트고요. 어, 다 됐으면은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명령어 취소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A 엔터 치시고요. 아크 명령어. 시작점은 무조건 반시계 방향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서 왼쪽 또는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이제 룰을 지켜주시면 되겠고, 자, 먼저 한 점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영문자 E 엔터 끝점, 그 다음에 끝점 찍어주시고 R 엔터, 그 다음에 R 값은 팔십 밀리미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상은 외형선이기 때문에 흰색으로 바꿔줄 거고요. 어, 색깔 세팅도 흰색으로 바꿔놓겠습니다. 다 됐으면 다시 A 엔터, 시작점 찍고, 영문자 E 엔터, 끝점 찍고, R 엔터, 팔십 엔터 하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 A 엔터, 시작점 찍고, 그 다음에 영문자 E 엔터, 끝점 찍고, R 엔터, 팔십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A 엔터, 시작점 찍고, 영문자 E 엔터, 끝점 찍고, 그 다음에 R 엔터, 팔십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테두리에 원을 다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offset으로 가운데 이십에 이십짜리 정사각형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십에 이십짜리 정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에서 이십을 뺀 다음에 나누기 이 하시면 되겠고요. 그 계산을 해보면 사십사가 나오고 나누기 이 하니까 이십이. 그래서 offset 오 엔터, 이십이 엔터. 그래서 선을 이십이 방향 거리값으로 해서 offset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이제 이십짜리 정사각형이 생기겠죠. 치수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십 나왔죠. 그 다음에 이십 나왔습니다. 다 됐으면은 요 기준으로 해서 어, 나머지 요 필요 없는 선들은 트림으로 잘라, 잘라도록 하겠습니다. 티알 엔터 두 번 필요 없는 선들을 지워주시고, 마찬가지로 가운데 선은 외형선으로 색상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 됐고요. 다 됐으면 이제 모서리의 끝점을 이용해서 원을 그리도록 하는데 C 엔터 하시고 모서리의 끝점 찍고 R값 십오 엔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토탈 세 번 반복. C 엔터 끝점 찍고 십오 엔터, C 엔터 끝점 찍고 십오 엔터.
자, 다 됐으면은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은 트림으로 잘라주시면 되겠고요. 티알 엔터 한번 치고 한 번 더. 그 다음에 경계되는 부분을 이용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다 지워버립니다. 그 다음에 경계가 안 되는 분들은 어, 그냥 선택한 다음에 delete 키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아이고, 자, 여기 선택을 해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라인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끝점과 끝점, 특징점을 이용하는 끝점과 끝점을 이용하셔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다 됐고요. 그 다음 필요 없는 보조선들을 이제 지워줘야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사십육 페이지 도형 그리기 완료를 했습니다.